약속의 땅에 이르거든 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약속의 땅에 이르거든. 이스라엘 백성이요, 하나님의 그 선하신 인도하심을 따라 약속의 땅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어, 창세 때부터 그 이후에부터 그 민족을 택하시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던 그 약속을 따라 그들이 걸어 나아갔는데요. 애굽이라는 그곳에서 사백 년 이상의 종살이를 하고 고난을 받던 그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그들을 출애굽시키셨고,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다시금 처음에 명령하셨던 그 약속의 땅으로 그들의 발걸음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먼저 생각해 봐야 할 것이요, 약속의 땅이 무엇인가라는 생각을 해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들이 나아가고 있는 약속의 땅은 어디죠? 가나안이에요. 그죠? 가나안. 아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 백성들인 저와 여러분에게 약속의 땅이 우리에게 있으니 우리가 그 약속의 땅을 바라보고 살아갑시다라고 말한다면 어떤 이들은 천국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요, 오늘 우리에게 들려지는 약속의 땅은요, 바로 오늘 이곳이다라는 생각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거하는 이곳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에요. 그리고 이 약속의 땅 속에서 무엇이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우리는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은요, 오늘 이곳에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가 약속의 땅에 이르렀을 때 과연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오늘 신명기 육 장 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약속의 땅에 이르거든, 오늘 첫 번째 말씀은요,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 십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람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십일 절입니다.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십이 절입니다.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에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아멘.
십이 절에 마지막에 나온 대로 그 땅에 이르렀을 때 무엇을 하라고요? 너는 조심하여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 여호와를 잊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것에 대해서 모세가 그냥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오늘 여호와 하나님을 잊지 말기 위해서 그 그러한 백성들에게 알려주시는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신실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의 신실성이 뭐냐 하면요, 아까 십 절에서 읽었던 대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삭에게도 말씀하셨어요. 야곱에게도 말씀하셨습니다. 이 성경을 들여다보면 항상 그 믿음의 조상들에게, 믿음의 선조들에게 하나님은 약속이라는 것을 더하여 주셨죠. 그런데 사실 이 약속이요, 오늘 내게 주어진 약속입니까? 나에게 직접 말씀하신 건 아니죠. 아브라함에게 직접 말씀하셨고, 그 다음에 이삭에게 말씀하셨고, 야곱에게 말씀하셔서 그들에게 약속하신 내용이에요. 우리 그리고 오늘 이 민수 이 신명기 속에 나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사실 그들이 아브라함의 얼굴도 제대로 모르고요, 이삭의 얼굴도 모르고 야곱의 얼굴도 제대로 모르는, 그냥 그렇게 들려오는 오경을 통해서 들, 들려오는 그 약속과 언약의 이야기에 대해서만 그들이 알고 있지, 그들의 실질적인 그 얼굴도 제대로 모르는 채 그 이 길들을 걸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것은요, 오늘 이 시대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조상, 그들의 조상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말하면서 이 약속, 그들에게 약속하신 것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유는요, 이 약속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을 믿는 모든 백성들을 향하여 그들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 약속이 신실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약속은요, 어떠한 사람이 그것들을 누리든 그것들을 받든 이 약속 안에서 담겨져 있는 가장 큰 의미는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그는 반드시 지켜주실 거다라는 그 믿음의 신실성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여호와를 잊지 말아야 하는 첫 번째 마음속에서는요, 하나님의 약속이 오늘도 나에게 들려지고 있는데, 내가 그냥 아브라함의 약속을 기억하기 때문에, 이삭의 약속을 알기 때문에, 야곱의 약속을 알기 때문에 내가 믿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그 신실하신 약속은 나에게도 계속되어지고 있고 나에게도 말씀하시고 계신데, 그 약속을 내가 믿느냐 믿지 않느냐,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약속을 내가 바라볼 수 있느냐 바라볼 수 없느냐의 그 문제를 우리들이 이겨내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여호와를 잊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그 약속의 신실함을 믿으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가 그 약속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요, 오늘 말씀 속에 어, 십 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했냐면요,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라고 했어요. 너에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여기서 들어가게 하다라는 히브리어 단어가 뽀라는 단어를 사용하거든요. 근데 이 뽀라는 단어가 뭐냐면 엄마가 아이의 손을 잡고 함께 가는 거예요. 아버지가 결혼식장에 신부와 함께 손을 잡고 웨딩마치에 입장을 하는 것이 바로 이 뽀라는 단어로 표현된 단어예요. 이 들어간 때는 혼자가 아니라 누군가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와 함께 들어간다라는 그런 따뜻한 의미가 이곳에 담겨 있는데, 우리가 여호와를 잊지 말아야 하는 그 약속에 담겨 있는 두 번째 의미인 그분이 나와 함께 이 약속 가운데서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혼자 하면 어려운 것인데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거기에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들어가고 계시고 약속의 땅으로 나를 들어가게 하시는 그것이 나 혼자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그곳을 향해서 나아가게, 나아가게 하신다라는 그러한 것을 우리가 믿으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이 약속에 담긴 세 번째, 어떻게 하면 우리가 여호와를 잊지 말까? 이 약속에 담겨 있는 세 번째가 바로 은혜라는 거예요. 은혜. 오늘 말씀 십 절 이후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에 보면 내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셨고 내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고 그 뒤에도 내가 파지 아니한, 내가 심지 아니한, 이렇게 나오는 것들을 볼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문법적인 것을 하나 발견할 수 있는데 내가 뭐뭐 하지 아니한, 근데 그것을 얻게 하셨다, 차지하게 하셨다 라는 문법이 보여요. 나의 수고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하지 않은 것을 내가 얻게 하시는 하나님, 내가 아니한 것을 차지하게 하시고 내가 아니한 것을 먹게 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이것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무엇이죠? 은혜잖아요, 은혜. 이게 내 힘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룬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신실하심은요, 하나님이 내 안에서 은혜를 주셔서 반드시 반드시 나를 채우시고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이 원리를 이해한 사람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볼 수 있는 사람이죠. 그 약속의 신실하심, 그 약속 가운데서 함께하심, 그리고 그 약속 속, 약속 안에 은혜로 우리에게 함께하시는 그 하나님을, 그 약속의 신실함을 내가 바라볼 때 우리는 여호와를 잊을 수 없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이 세상 가나안과 같은 이 풍요의 땅을 우리가 걸어갈 때 우리도 여전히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볼 수 있는 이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 약속을 바라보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호와를 잊는 거예요. 그 약속의 신실함도 모르고 함께 하심도 인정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은혜도 모릅니다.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배은망덕하게 살아갈 뿐이에요. 그러면 그러한 존재는 절대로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는 존재가 될 수 없어요.
여전히 내가 기억되어지고 내 자아가 살아나서 내, 내가 우선이 되는 인생을 살아갈 뿐이지, 나의 하나님께 내가 받은 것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들, 하나님이 내게 약속하신 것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이 세상을 걸어갈 수 있는 힘과 용기는 놓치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그 은혜는 우리가 여호와를 잊지 마셔야 합니다. 베드로가요, 그 베드로 후서 삼 장 팔 절 구 절 말씀에 흩어졌던 소아시아의 그 디아스포라 교인들을 향해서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것을 잊지 말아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에게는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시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은 막 안절부절합니다. 왜 안 이루어지지? 왜 보이지 않지? 왜 내 눈앞에 나타나지 않지? 근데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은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더디다라는 거예요. 때로는 오래 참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인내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 약속의 목적은 뭐예요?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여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함이에요. 근데 우리 인간이, 우리 인간이 어리숙해서, 우리 인간이 연약해서 자꾸만 나 스스로 조급해합니다. 그 약속을 바라보지 못해요. 그러니 하나님을 잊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 우리의 삶에 우리에게 늘 기억되어지는, 우리가 이 약속의 땅을 살아갈 때, 우리가 이 약속의 땅에 이르렀을 때 우리의 삶이 바로 이 여호와를 잊지 아니하는 그 언약을 바라볼 수 있는 그 믿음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두 번째로 약속의 땅에 이르거든, 오늘 두 번째는요, 우리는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만을 예배해야 합니다. 우리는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만을 예배하셔야만 합니다. 오늘 말씀 십삼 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라. 아멘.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그 땅에 이를 때, 너희가 그곳에 이를 때, 아까 첫 번째로 여호와를 잊지 말고 두 번째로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를 섬겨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이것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한 게 여호와의 이름으로만 맹세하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이름만. 오직 우리에게 여호와의 이름만이 높임을 받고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우리의 삶을 지배할 수 있는 이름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나안은 어떤 땅이었습니까? 풍요의 땅이었어요. 다산의 땅이었어요. 넘치는 축복이 있었습니다. 넘치는 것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런데 그만큼 인간의 마음이 흩어지기에 충분한 요소들도 많았습니다. 그것들을 보고 풍요라는 바알을 쫓아 살아가는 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스타롯을 쫓고 아세라를 쫓는 사람들이 그 땅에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삶 가운데 어떻게 해요? 오늘 말씀 속에서 보면요, 그들에게 경고하신 게 십사 절에 보면 다른 민족의 신들을 섬기지 말라라고 말씀하세요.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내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라. 이 사면이라는 게 중요해요. 동서남북 어느 쪽이든지 우리를 늘 에워싸고 있는 그 우상들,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우리를 괴롭히는, 우리를 유혹하는 그것들에 대해서 미혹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오 절에 무슨 말을 강력히 하시냐면 질투의 하나님, 그분이 분노하실 거예요. 그때 그렇게 말해줍니다. 경고하는 거죠. 너희 중에 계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질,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즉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하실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그죠? 우리가 오직 우리의 하나님만을, 그의 이름만을 따르며 믿고 나아가야 하는 이유가 바로 우리가 다른 신들을 섬기고 우리가 유혹되어져서 이방의 것에 빠졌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그 질투로 말미암아 우리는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별거 아닌 것 같은 이야기인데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을 창조주 되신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한 존재로 지음받은 자들입니다. 믿으십니까? 이게 우리의 가장 첫 번째 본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그 교리문답 첫 번째에도 가장 먼저 나와 있는 게 뭐예요? 그 가장 영화롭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에 대해서 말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지음받은 피조물임을 내가 인정하는, 여러분 이것을 잊을 때 우리는요, 세상 속에서 그냥 세상의 이곳에도 그냥 눈을 눈독을 들이고 저곳에도 눈독을 들이고 여기 왔다 저기 왔다 왔다 갔다 여기에 발을 걸치고 저기에 발을 걸치는 그런 어지러운 인생을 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우리의 삶 속에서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만을 예배할 수 있는 참된 예배자의 삶을 우리가, 우리가 이 약속의 땅을 살아갈 때 잘 간직하여 내셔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들이 이곳에 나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른 것보다 저는 여러분들이 하루의 삶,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하나님, 주님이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주님, 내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의 그 은혜를 내가 구합니다. 내가 이 어지러운 풍요의 땅을 살아갈 때 내가 오직 주님 안에서 평안과 안식을 누리고 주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함입니다라고 기도하며 이곳에 나오셨잖아요. 그래서 저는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이 약속의 땅을 살아갈 때 오직 우리가 하나님만을 온전하게 예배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백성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약속의 땅에 이르거든 오늘 세 번째로 어, 우리는 우리의 불순종의 시험을 제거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의 불순종의 시험을 제거해야만 합니다. 오늘 말씀 십육 절 이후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아멘. 이 출애굽기 십칠 장에 나와 있는 이 마사의 시험의 이야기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여기에서 마사의 시험이라는 것은 뭐였죠? 그들이 르비딤에서, 그죠? 물 때문에 모세를 원망하고 모세와 다툽니다. 하나님이 그 모세에게 말씀을 주셔서 그가 그 반석을 칠 때 물을 내어 주셨던 그 므리바 사건, 이것이 바로 마사의 사건인데, 여러분 이 사건을 통해서 가장 명확하게 드러났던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시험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어떻게 시험했냐? 하나님 나와 함께 하고 있는가? 나와 함께 하고 있지 않은가? 우리 중에 계신가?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한가를 의심했다라는 겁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계심에 대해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믿지 못하고 의심할 때 어떻게 됩니까? 불순종해요. 근데 그 불순종이 일어날 때는 그냥 일어나는 게 아니라 꼭 지도자들, 모세 같은 지도자들, 리더십들을 대적합니다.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을 때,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내 원대로 내 인생이 펼쳐지는 것 같지 않을 때 공동체 안에서 그 리더십들을 항상 원망해요. 나 자신의 연약함이고 나의 모자람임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드러날까봐, 그것들이 드러날까봐 그냥 오매불망 감추려 하고 또 감추려 하고 그냥 자기 자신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서 인정하고 엎드려 회개하면 가장 깔끔하고 회복도 잘 될 텐데 그러지 못하고 끝까지 다른 사람을 불의한 자로 만들어야만 자기가 의롭다고 인정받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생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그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 마사라는 이 지명의 히브리어가 시험하다예요. 시험하다. 근데 이게 무엇을 시험했냐면 이 하나님 피조물들이 창조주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예요. 그들과 함께 있는지 없는지를 알기 위해서 그들이 시험했다라고 하는 이 문제. 여러분, 저희와 여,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피조물로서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는가 있지 않는가를 우리가 시험할 수 있는 대상이 하나님일까요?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심을 여러분들이 믿으십니까? 믿으시잖아요. 믿으신다라면 그것을, 그것을 내가 확인하겠어. 그래, 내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지 안 하는지 한번 시험해 보겠어. 우리가 이게 이런 인생이 돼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약속의 땅에 이르러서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내가 내 입맛대로 하나님을 시험하여서 하나님이 내 편인지 아닌지를 시험해 보는 것. 여러분, 이것은 바로 불순종이에요. 우리는 피조물로서 하나님을 시, 하나님 시험하는 존재가 아니라 피조물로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존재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들의 입으로 마음으로 터져나왔던 불평, 그 불순종. 예, 그런데 분명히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오늘 십칠 절 말씀에도 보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를, 규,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라라고 명령하시잖아요. 그냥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거 충실히 지키고 여호와가 보시기에 옳고 선한 것들 너희가 지키며 살아줄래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들 안에 너무나도 넘치는 연약함에 그 불순종이 흘러가니까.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한다라고 말하냐면 이 말씀이 더 가서 뒤에 이십 절 이후에 보면 후일에 네 아들들이 묻기, 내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든 이십일 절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아멘. 순종을 자녀들에게 가르치라고 말하는 거예요. 불순종의 인생을 살았던 그 마사에서의 그 경험들을 너희들이 반면 교사 삼아서 너희들은 너희의 자녀들에게, 가정에게, 가정에서 너희의 공동체에서 순종을 가르치고 자녀 그들이 물을 때 어, 왜 순종해야 되나요? 라고 물을 때 그들에게 예전에 과거에 옛적에 이십일 절 이후에 나온 대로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나타내신 그 권능의 손을 너희가 기억하고 우리가 기억하고 마지막 이십사 절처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호와께서 이 모든 법을 지키고 그들이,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운 마음으로 섬기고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에게 복 주실 거라는 이 명쾌한 선포를 함으로써 그들의 삶이 불순종이 아니라 순종의 삶의 자리에 놓이게 하라라고 우리에게 명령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약속의 땅에 이르러 우리가 살아갈 때 저와 여러분들 우리 안에 있는 우리 불순종의 그 시험의 요소들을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으셔야 해요. 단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의 의심이 있다라면 그것은 믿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안 해주실 건데 하나님이 하실 수 있을까? 하나님이 못 하시지 않을까라는 그 의심을 제거해 버리고 그냥 온전하게 보여주셨던 그 은혜와 그의 놀라운 권능의 자리를 기억하며 믿는 거예요. 믿는 겁니다. 믿지 못하면 우리는 기적을 바라볼 수가 없어요. 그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세 번째 약속의 땅에 이르거든 바로 불순종의 우리 안에 자리 잡은 그 불순종의 시험들을 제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전적인 믿음을 다해서 하나님만을 온전히 순종함으로 섬기는 우리들이 되길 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는요, 약속의 땅에 이르거든 이 약속의 땅이라는 이 땅을 살아가야 할 때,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우리는 여호와를 하나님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 이유는 확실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언약하셨던 약속에 담긴 세 가지 신실성과 함께 하심과 은혜 때문이에요. 그리고 오늘 두 번째로 약속의 땅에 이르렀을 때 우리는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만을 예배해야 합니다. 예배라는 참된 그 본성의 본질, 우리가 참된 목적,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기초적인 이 피조물된 자들의 이것을 놓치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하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 안에 우리를 잡고 있는 불순종의 시험들을 제거해 내셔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또 리더십들, 모세와 같은 그러한 리더십들을 순종함으로 함께 따라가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가 하나님 흘러갑니다. 하나님, 그 삶에 하나님의 그 약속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함께 기도합니다.